백부장의 선행. 누가복음 7장 1절에서 5절 말씀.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다른 문화를 존중하고 선을 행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평지 설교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가십니다. 그곳에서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듣고 유대인 장로들을 예수님께 보내 자신의 종을 고쳐주시길 간청합니다. 유대인과 로마인 간의 적대감에도 불구하고 백부장이 유대인 장로들에게 부탁할 수 있었던 것은 평소에 그가 유대인들의 어려움을 돕고 선한 행실로 좋은 관계를 맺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장로들은 예수님께 나아가 백부장의 유대인을 향한 사랑과 회당 건축을 언급하며 그의 간구를 들어주시길 호소합니다. 평소에 선을 베푸는 사람은 자신이 어려울 때 남들로부터 지지와 도움을 얻습니다.
선하신 주님, 어려운 사람, 위급한 사람의 생명을 건져주시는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백부장은 로마인이고 장로들은 유대인이었습니다. 원래 적대감을 갖는 것이 맞는데 로마인인 백부장은 종교가 다르지만 유대인을 존중하며 선을 행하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아 문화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을 존중하며 또한 예수님을 믿는 선한 행실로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